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업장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르누께 사바하, 오마르누께 사바하, 오마르누께 사바하. 예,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또 다 들어보시고 좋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우리 운영하는 사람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예, 아무쪼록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이 좀 잘 돼서 예, 세계 만방에 있는 많은 우리 불자들이 예, 이걸로 해서 신심을 고양하고 또 열심히 더 수행하는 계기가 된다면 뭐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없으리라고 봅니다. 예, 오늘은 음, 조금 현실적인 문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족을 잃은 슬픔을 이겨내는 법. 예, 가족을 잃은 슬픔을 이겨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별의 아픔을 이겨내라, 뭐 그런 부주제를 붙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이별에는 한쪽이 사망으로 겪는 사별이 있고요. 또한 서로 살아있으면서 겪는 생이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서로 가까이 잘 지내다가 이별하는 일이 생기면 그 상황의 경우에 따라서는 자괴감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우울증, 불면증이 초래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분노심이 유발되기도 하고 또 배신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예, 오늘은 먼저 사별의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다음날 예, 우리가 살아있으면서 친한 사람하고 이별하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살던 사람이 갑자기 죽으면 자기 때문에 죽었는가 하고 미안한 마음을 일으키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예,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운명은 자기가 타고났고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일어나는 일도 또한 다 자기 업의 소관이요, 자기 업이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예, 특히 이 배우자 간에는 더욱 그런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같이 사는 배우자가 먼저 죽었다 그러면 음, 그건 먼저 죽는 배우자의 업이지 살아있는 사람의 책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또 어떤 때는 부모 자식 간에도 형제 간에도 어느 한쪽의 기운 때문에 뭐 안 좋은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수가 들어 있습니다. 예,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다 죽는 사람 당사자의 업이 더 큽니다. 그리고 또 한편 또 생각해 보면 예, 이미 죽은 사람에 대한 미련은 여지없이 아주 싹 버려야 합니다. 죽은 사람을 살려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예, 경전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잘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키사코타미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키사코타미, 이름이 재밌습니까? 예, 이 키사코타미는 청상과부였습니다. 예, 외아들에 의지해서 겨우 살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 갑자기 병이 들어서 죽어버렸습니다. 예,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그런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그는 아들의 시체를 화장하지 못하고 공동묘지에 아들을 껴안고 식음을 전폐하고 있었습니다. 눈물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그때 마침 근처 절에 계셨는데 그 얘기를 듣고 직접 찾아갔습니다. 키사코타미의 그 딱한 사연을 다 들으시고는 그녀를 위로하기 위해서 그 현장에 갔다 이 말입니다. 예, 키사코타미는 부처님께 통곡을 하면서 애원했습니다. 부처님, 저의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부처님은 신통이 계시지 않습니까? 저의 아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저는 무슨 일이든지 다 해내겠습니다. 부처님, 제 아들을 살릴 수 있는 숙제를 주십시오. 예, 그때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그래, 좋다. 그대 여인의 슬픔이 너무 큰 것을 나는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아이에 대한 사랑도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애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딱 단 한 가지 있으니 해보겠느냐 했더니 키사코타미는 예, 아주 큰 소리로 얘기했습니다. 부처님, 뭐든지 얘기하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좋다. 그러면 저 마을로 돌아가라. 마을로 돌아가서 거기서 단 한 번도 상여가 나가지 않는 집을 찾아서 거기서 불씨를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너 아들을 살려주겠다. 그런 얘기를 해요. 예, 불씨. 옛날에는 다 이 불씨가 안 있었습니까? 예, 그 이제 불씨를 집집마다 다 놔두고 옆집에서 혹시 불씨가 떨어지면 주기도 하고 그랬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또 인도는 대가족 제도입니다. 그래서 뭐 스무 명, 이십 명, 삼십 명, 사십 명까지도 모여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 대가족의 전통이 쭉 전해오던 뭐 그런 시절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그런 집에 가서 상여가 한 번도 나가지 않는 그 집에 불씨를 하나 구해오면 예, 내 너희 아들을 살려주겠노라, 이렇게 부처님이 제안을 합니다. 이 키사코타미는 정말 희망을 가지고 집집마다 다니면서 불씨를 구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집집마다 불씨는 있었으되 상여가 한 번도 나가지 않는 그런 집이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상여가 한 번도 나가지 않는 집, 그 집에 불씨를 구하려고 했으나 도저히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다시 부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부처님, 제가 지금껏 하루 종일 다니면서 상여가 나가지 않는 집에 불씨를 구하려고 쫓아다녔는데 불씨는 집집마다 있었지만은 상여가 한 번도 나가지 않는 집은 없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이제 조금 깨닫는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태어난 이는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제가 조금 깨달았습니다. 제가 완전히는 아니지만은 저의 슬픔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예, 제가 부처님을 의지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부처님께 자기 심경을 토로합니다. 예, 그 뒤로 이제 얘기가 이어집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좀 줄이고요. 나중에 키사코타미는 출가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큰 비구니 스님이 되기도 하는데, 아무튼 예, 죽은 아들을 살려내는 그 방법, 그 방법을 부처님께서는 아주 특별한 그러한 길을 제시하시면서 스스로 깨닫도록, 그래서 살려낸다는 그 의미를 다른 데서 찾도록 그 부처님께서 가르침을 내리신 아주 특별한 장면들입니다. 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외아들을 잃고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부처님께서는 특별한 제도 방편을 쓰시면서 사람은 누구나 다 죽는다는 사실을 느끼도록 키사코타미에게 그런 숙제를 드린 것입니다.
예, 우리는 음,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받아들여야 할 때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 애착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만일에 너무 산 사람이 애착을 많이 하면 돌아가신 영가는 제갈 길을 가지 못하고 구천을 헤매는 수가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생각을 잘 해봐야 됩니다. 예, 사랑하는 가족이 돌아가셨으면 슬픔은 잠시 하시고 슬픔 대신에 왕생극락을 위한 기도를 해줘야 도리상 마땅합니다. 예, 그래서 금강경 늘 읽으시고 사십구 제 잘 붙여드리시고 또 백중 돌아오면 백중대 잘 올려드리고 또 지장제일에 동참하실 수 있다면 지장제일에도 잘 동참을 하시고 해서 돌아가신 분이 정말 미련 없이 갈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 그것이 남아있는 유족들의 할 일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야지 남아있는 가족 유족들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영가가 잘못되었을 경우에는 유족들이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예, 다시 정리해 드립니다. 가족의 죽음으로 그 도의적 책임을 살아있는 가까운 가족에게 뒤집어 씌우면 안 됩니다. 그 책임을 남아있는 사람에게 전가시키면 안 됩니다. 예, 죽은 사람의 업이 그럴만하였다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남아있는 사람은 그만큼 큰 책임이 없습니다. 인연이 다 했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뭐 이제 나이가 젊어서 돌아가셨건 나이가 많아서 돌아가셨건 간에 죽는다는 그 사실은 자연의 섭리요 어쩔 수 없는 생로병사의 한 순환입니다. 예, 그렇게 받아들이고 인연이 다 했을 뿐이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절대 다른 유족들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 사실 생각해 보면 이 사바세계가 그렇게 미련 가질 곳은 못 됩니다. 더 좋은 세상도 아주 많습니다. 천상의 세계 많고요. 극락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죽은 사람을 가지고 꼭 굳이 우리랑 오래오래 같이 살았으면 하는 그런 미련은 싹 버리라 이 말입니다. 좋은 세상에 태어나면 이 세상보다 훨씬 더 좋은 세상 많습니다. 그런 곳에 가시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 살아있는 자들의 마지막 책임이자 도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족으로서 또 남아있는 피부치 또 가족으로서 긍정적인, 그리고 돌아가신 분이 좋은 데 가시도록 안내하는 그 부분에만 신경을 써야지 다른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전가한다거나 나쁜 생각을 절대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가족을 잃은 슬픔을 이기려면, 예, 제가 좀 장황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잘 한번 몇 번이고 되뇌어서 생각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